안녕하세요. 굿잡맨 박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맛있는 시래기 감자탕 만들기 편입니다. 시래기 감자탕 재료를 준비합니다. 돼지 등뼈와 시래기, 양파, 감자, 고춧가루, 된장, 청홍고추, 다진 마늘, 다진 생강 등을 준비합니다. 돼지 등뼈는 찬물에 1시간 이상 담구어 핏물을 제거해 줍니다. 핏물을 뺀 등뼈에 월계 수잎과 청주를 넣어 주세요. 팔팔 끓인 후 깨끗이 씻어 불순물을 제거하면 준비 끝입니다. 물은 냄비에 3분의 1 정도 넣어 데워 주세요. 물이 따뜻해지면 된장 1큰술, 새한에프엔지 감자탕 육수 분말, 다진 마늘, 다진 생강 등을 넣어 끓입니다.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감자탕을 넣고 센 불에 1시간 정도 끓여 주십시오. 어느 정도 끓이다 감자와 양파를 넣고 30분 정도 끓여줍니다. 이제 데친 시래기와 청양고추를 넣고 20분 정도 푹 끓여 주십시오. 여기서 감자탕은 오래 끓여야 고기도 푹 익어 뼈 발라 먹기 편하다는 거 아시죠? 이렇게 푹 익히면 박대표가 인정하는 맛있는 얼큰 감자탕 완성! 보온 제품으로 다양한 메뉴에 적용해 보십시오. 이상 박대표였습니다. 굿잡!